Let's go!
안녕하세요, 사랑타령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타령입니다. 여러분들 응원 덕분에 저희가 드디어 1만 구독자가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po sa lahat ng nag-subscribe, sa mga kaibigan ko, pati sa mga kahit hindi namin kakilala. Maliit na bagay ito para sa iba, pero para sa amin, malaking achievement po ito. And then, at dahil po ito sa inyong lahat, maraming maraming salamat po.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더 행복한 가정 이루어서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ye-bye!
바이바이.
그리고 지난 영상들의 댓글에서 궁금해하신 부분들에 대해 몇 가지 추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제작할 때 변치 않는 아내의 사랑에 대한 고마움과 저의 다짐에만 집중하다 보니 더 많은 상황을 설명드리지 못했습니다. 저는 20살 때부터 기획과 관련된 일을 하며 종종 제 사업을 했었습니다. 딱히 성공한 사업가는 아니었고 그마저도 망했었기에 자세히 말씀드리기 부끄러웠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결혼 당시에는 제조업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기술을 개발하고 특허를 취득해 제품화하는 과정에서 이미 가지고 있던 돈을 모두 사용했고 다행히 여러 곳에서 기술을 인정받아 대출을 용이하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제조업의 특성상 개발부터 양산까지 적지 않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빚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게 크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를 만났을 때 한창 해외 영업 중이었는데 바이어들의 반응이 좋은 편이었고 기존 제품의 판매 실적도 있어 지금과 달리 생활에 어느 정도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급한 마음에 섣불리 제품을 대량으로 양산하게 되었고 거기서 문제가 발생해 사업이 힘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추가적인 개발은커녕 남은 제품으로 영업을 하며 그동안 대출한 사업자금을 매달 갚아 나가는데 급급했습니다. 결국 재기의 기회를 잡지 못해 사업을 정리해야 했고 그 빚이 그대로 저에게 남게 되어 개인 회생 절차를 통해 남은 빚을 지금까지 갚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역시 몸이 아픈 아내에 대한 저의 마음에 집중하느라 오해의 소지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아내가 실신을 하면 1시간 정도 깨어나지 않다가 이후에 서서히 깨어나고 그런 일이 한 번 있으면 한동안 그 증상이 매일 반복이 되다가 조금씩 없어집니다. 그러다 다시 실신을 하면 또 며칠을 연달아서 실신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완치된 것이 아니라서 최대한 조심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영상의 대사 중에 제 마음을 표현했던 부분을 그대로 제목으로 따오다 보니 시제가 과거형이 아닌 현재형을 그대로 쓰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오해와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결혼 직후 저희는 대구에서 거주하면서 대구에서 가장 큰 대학병원 중 하나인 영남대 병원의 응급실을 이용했고 이후 검사도 그곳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출산 이후에 다른 큰 병원도 찾아 임신 중 하지 못했던 검사도 여러가지 해보았습니다. 최근에 두통과 구토가 심해 찍은 뇌CT에서 뇌혈관이 정상인보다 가늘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했는데 더 상세한 검사는 아직 여력이 없어 못하고 약만 복용 중에 있습니다. 아내는 임신 당시 한의원을 통해 호전이 되어 무사히 출산을 할 수 있었으나 완치된 것은 아닙니다. 현재 거주지와 거리가 멀어 왕래가 없는 상황입니다. 당시 아내의 질병이 호전되어 저도 용하다고 생각해 허리 디스크 진료를 여러 번 받아보았지만 허리는 호전이 되지 않아 디스크 전문 병원에서 시술을 받고 나왔습니다. 한방과 양방을 적절하게 활용하는 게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해당 한의원에 대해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셔서 아래 설명란에 업체명을 기입해 두겠습니다. 왕래가 없은 지 오래라 현재 상황은 잘 모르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진심 어린 격려와 조언은 지금 저희 가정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남겨주신 조언들을 귀담아 듣고 아내를 치료하는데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 아내가 요리하는 동안 아기를 업고 있어서 걱정해 주시는 분이 많으셨습니다. 제가 밤낮 부업을 하는 동안 아기가 엄마한테 익숙해졌는지 한번 울기 시작하면 아빠인 저도 달랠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이 엄마 등에 안겨 영상을 찍었습니다. 지금도 아이와 더 가까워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선물을 처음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다니지 못하던 어린이집에서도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우와, 어? 선생님 선물만 있는 게 아니네.
No two.
Two.
Wow!
와, 미나 선물.
My 선물.
미나 선물. 이거 뭐예요?
어?
어?
목도리?
목도리? 우와, 예쁘다, 미나. <laughs>
Daddy, I want to go to school.
<laughs> Thank you po sa nagpadala ng regalo kay Minha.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et's open.
네.
Mommy will help you.
조심해, 엄마.
조심해요, 엄마 해야지.
와. This is another one.
<gasps> Wow. It's yours. It's yours.
<laughs>
<laughs> Wow.
What's that?
Show it to Daddy. Show.
감사합니다. 이제. <laughs>
Let me see. 감사합니다.
To Mom.
To Mommy.
Mommy, the big.
네. Wow.
Mommy's one. And my mommy.
너무 예뻐요.
우와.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My socks.
Nice.
My socks.
See?
예쁘다, 우리 마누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미나, 우와, 미나 거 맞아요?
미나코? Wow.
And this is the socks.
<laughs>
Oh, there's one more.
Yeah. Yeah. Oh.
와, 진짜 예쁘다.
미나, are you happy?
Yeah.
For ladies.
<laughs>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짜잔.
우와, just fit to you, 여보.
예.
And guess what?
<laughs>
When you change.
예.
And me.
어때요?
예뻐요.
<laughs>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And you
<laughs>
<laughs>
change too.
미나, let's bye bye.
Bye bye.
Bye bye.
네, 미나, <laughs> 코 하지 마. 안 예뻐.
<laughs> It's going to do it.
미나, look at this.
Hey. Hey.